파마리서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분기 매출액은 일단 계속해서 증가세에 있고 세후이익도 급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투하자본은 거의 매출액에 육박하는 수준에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에 대한 모멘텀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성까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괜찮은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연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 값은 주가가 계속해서 좀 상승을 하는데도 고점 부근 value는 편차는 있긴 하지만 계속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고, 저점 부근 value도 꽤나 신뢰할 수 있는 수준에서 계속 저점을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2024년도 1분기 실적이 5월 달에 나오는데, 그러면 실적을 반영해서 value 조정이 나올 것이고 매출액이 더 증가한다면 자연스럽게 value는 더 하락할 거라서 아마 86,800원 이 가격대는 아마 올해 저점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좀 더 하락한다면 하락할 수는 있겠지만 일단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은 꽤나 낮은 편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해 1분기 실적이 나오고 나서의 주가 방향성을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 값은 6.1, 저점은 2.7, 표준 편차는 0.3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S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91,300원 선이고 PSR valuation 값 위로는 10만원, 아래로는 90,900원 선입니다. 현재 지금 90,900원 선에 걸려 있는데 일단 추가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쏠림 현상이 강해서 작년 하반기에 고점을 찍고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시장에서 소외가 되고 있는데, 올해 1분기 실적이 나오면 다시 실적 모멘텀이 가동이 되면서 주가 반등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반등을 할 때 좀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변동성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좀 더 하락할 수도 있지만 반등 시점은 일단은 1분기 실적 전후로 해서 봐야 할 것 같고, 다음으로 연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PER 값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고점 부근 PER 값도 10 초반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고 고점 부근은 20 초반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ER 값은 21.8, 저점은 9.8, 표준 편차는 1.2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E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91,300원 선이고 PER valuation 값 위로는 97,100원, 아래로는 88,100원 선입니다. 현재 계속해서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상황이라서 힘있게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조정 후에 다시 또 돌파하는 이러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당분간은 좀 힘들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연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PBR 값도 굉장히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를 하면서 저점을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BR 값은 3.7, 저점은 1.7, 표준 편차는 0.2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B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91,300원 선이고 PBR valuation 값 위로는 95,300원, 아래로는 86,300원 선입니다. 그래서 일단 86,300원 여기도 뚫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동성보다는 현재 PBR valuation 기준에서는 1.5, 1.2까지도 하락한 적이 있기 때문에 현재 올해 실적을 반영하면은 다 자연스럽게 PBR은 낮아지겠지만 그렇다 해도 변동성 때문에 낙폭을 확대하는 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을 때는 저점을 예측하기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반등을 하면서 의미 있는 저항대를 돌파하기 시작하면 이때부터는 좀 관심을 가지고 비중을 늘려가도 확률상 수익 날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유가 된다면 저점에서 조금 조금씩은 매수 가능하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고, 결국에 관건은 올해 실적이 어떻게 나오냐 이고, 아마 파마리서치도 굉장히 높은 value를 꾸준히 유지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잠시 시장에서 소외가 되더라도 결국에는 각을 잡게 되면은 주가 크게 상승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이전처럼 또 이격이 축소가 되는 그런 구간이라 볼 수가 있고, 저점을 함부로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8만원까지도 빠질 수가 있고 여기를 깨고 내려갔다가 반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보수적으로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